이천십구 사명자 성회가 베트남 호치민에서 열렸습니다. 성회의 주 강사로 나선 송덕교회 이준호 목사는 선교사들이 현재에 만족하지 말고 더욱 성숙한 인격과 신앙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이루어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올해 사명자 성회는 베트남 호치민 시내 중심부에서 현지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 열렸다는 점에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최전선에 나가서 열심히 사역하는 저분들의 수고가 하나님 얼마나 기뻐할까. 또 저들에게 그 아주 여름 한더위 때 냉수 한 그릇처럼 우리가 청량 역할을 해준다면 들이 힘이 돼서 사역에 더 좋은 어떤 열매가 있지 않을까. 그런 그 순수한 섬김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성회를 하게 됐고.
사명자 성회가 베트남 호치민 가장 중심가에서 이렇게 개최된 것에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감동이 됩니다. 이 성회를 통해서 필리핀의 귀한 선교사님들이 이 성회에 느끼는 은혜와 감동을 이 베트남 땅에도 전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사명자 성회는 매년 필리핀을 비롯해 동남아시아 지역 선교사 백여 명을 초청해 선교사들의 영적 충전과 휴식을 목적으로 삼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